예, 냉장고를 예, 어젯밤에 <laughs> 청소했더니요. 지금 제, 어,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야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껴지지를 않아요. 이상하게도. 네. 이, 이, 이거는 껴지는데, 예, 이게, 이걸 못 끼겠어요. 이게 여기 아니면, 네. 이 자리가 아니면, 네. 냉동실이 아니면, 예, 냉장고죠. 그런데, 예, 아무래도 이걸 못 끼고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가끔, 예, 이렇게. 제가, 예, 이상한, 이거, 이게 제일 마지막 칸에 이거 저긴데, 예. 아유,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이쪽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laughs> 안 깨져요. 아, 예. 사, 냉장고가 이렇게, 예, 이렇게 깨끗해야죠. 예. 그런데 참, 아, 정말, 네. 그 냉장고. 예, 아직 저 집 못 치웠습니다. 예. 이렇게 지저분한 집. 네. 항상 이런 집에서 살아야만 했어요. 왜? 왜 내가 이렇게 지저분한 집에서 살아야만 했는가? 네. 도대체 저게 뭔가? 도대체 이건 뭔가? 왜 이렇게, 어? 줄줄이 이거 이사 올 적에요. 네. 엘에이치에서 저기 뭐야, 어, 저, 저는 제 손으로 했다면 이렇게 말끔하게 못했어요. 엘에이치에서 첫 번째 융자하는 집은, 예, 도배를 해줍니다. 그래서, 예, 도배쟁이가 와서 해주고 가니까 참 깨끗하더라고요. 그런데, 예, 이 집 저기예요. 곰팡이가 많이 쓰는 집이에요. 이사 갈 때 아주 곰팡이 말도 못했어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짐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 뭐 장롱 뭐 뭐 다 이렇게 채워놨다면, 예, 지금, 예, 예, 지금 사 년이 넘었거든요. 예, 곰팡이는 없는데 이렇게 지붕에다가, 예, 왜 비닐을 이렇게 덮어야 됐을까요? 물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니까 덮어야 했죠. 어우, 저기, 예, 얼룩얼룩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벽지고 저기고, 예, 옥바라지 골목에서, 예, 뭐 천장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예, 어? 천장으로 저기 뭐야 하면은 배어 나오고 그런 거를, 예, 직접 경험했고, 예, 목격했기 때문에 이렇게, 네, 하얀색으로 해달라고 했어요. 다 백색이거든요. 근데 지금 예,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저기가 색깔이 변했잖아요. 예. 색깔이 변했어요. 그러니까 벽 속으로는 그렇게 예, 벽을 통해서 무슨 짓거리 하는 거는 네, 삼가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여기 이거 아, 여기 보세요. 이게 여기가 예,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예, 저긴데 이렇게 곰팡이가 쓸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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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무하고 벽하고 틈새가 있죠. 그거를 타고 주르륵 주르륵 예, 흘러내리는 예, 그런 물이 있었습니다. 이쪽도 이쪽도 지금 제가 예, 이거 예, 저기죠. 예, 붙여놔야만 했던 자리죠. 왜 이런 걸 붙여놔야만 해? 예, 여기 여기 다 싸놓고 살았어요. 예. 왜 이런 짓을 해야만 했는가? 멀쩡한 집에다가. 예, 그리고 예, 이거는 집주인이 이렇게 깨끗하게 예, 저기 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제 눈을 해롭게 하기 위해서 예, 아주 저기예요. 이렇게 칠을 해놔야만 계속해서 칠하면서 예, 제 눈을 괴롭게 하죠. 그러니까 이거 저기예요. 아주 저기예요. 이 칠쟁이 중에서도 최고 칠쟁이가 했을 겁니다. 네. 이렇게 번들번들번들 예, 이거요. 십, 십이 년 전에 저기 뭐 도배했을 거예요. 집주인이 예, 팔 년 살았고 집, 아, 집주인이 팔 년 살았다고 그랬나? 그리고 먼저 살던 사람이 뭐 칠 년 살았나? 예, 제가 사 년. 그러면은 네, 제, 아, 저기네요. 십육 년이죠. 예, 십육 년? <laughs> 아무튼 이제 이십 년 가까이. 예. 그, 그때 아마 도배했을 거예요. 집주인이 살면서 한 번쯤은 도배했을지도 모르죠. 이, 이 칠을 했을지도 모르고. 그런데 네, 저기, 아, 몰라요. 집주인은 저기예요. 깨끗하게 수-, 수리해서 저기 뭐야 세를 놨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예, 칠 년, 예, 십일 년. 그렇죠? 예, 십일 년, 십일 년 전에 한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예, 이, 여기는 예, 칠을 해 놓더라고요.
예, 집주인이 칠을 하면은, 네, 여기도 하죠. 예, 여기는 안 했어요. 그리고 이 문만, 그것이, 네, 이거는 집주인이, 예, 집주인이 칠한 게 아니다라는 거를, 예, 말해주고 있고, 제 눈을 괴롭히기 위해서, 예, 이따 짓을 했다. 예, 그 피, 우리가 지들이 필요한 거다. 일단 칠을 해놔야만 계속해서 계속해서 칠을 하더라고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예, 뭐 이런저런 이유로 저희 집을 지, 지들 집처럼, 저희가 외출하면, 예, 지들 집처럼, 네, 이렇게, 예, 저는, 예, 작가입니다. 책을 많이 봐야만 돼요. 그런데, <laughs> 예, 책을, 예, 책 볼 시간도 없었고, 예, 제일 먼저, 예, 저기 하면서, 예, 저희가 버려야 했던 거는, 예, 책입니다. 첫 번째 저기 쫓겨나면서, 길바닥으로 쫓겨나면서 저희가 제일 먼저 버려야 했던 게 책이에요. 예. 그 아무것도 없잖아요. 칠십, 예, 일흔두 살, 네. 칠십이 년을 살았는데, 예, 아무것도 없어요. 다 버려야만 했어요. 남겨놔야 될 거는, 예, 사건 서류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예, 다 도망, 예, 저기 뭐야, 도, 저기 뭐야, 예, 업 사라졌다는 거는 제가 버렸다는 뜻이 아니고 제가 포기했다는 뜻이 아니죠. 그 사람들이 다 훔쳐갔어요. 그리고 다 바꿔놨어요. 그렇게 아주 저희 집을 이렇게, 예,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네, 제가 지금 이거는, 예, 저, 저, 예, 지금 보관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예, 이거 저기예요. 일단, 예, 여기다 옮겨 놨어요. 예, 저거는 이제 다 뜯어서 원상 회복을 해야죠. 네, 그런데 이렇게, 예, 저희 집에 초대한 사람이 많습니다. 예, 홍은파출소, 예, 직원들, 예, 와서 보고 가셨습니다. 예, 그분들, 네, 제가 정신병자인가, 아니면은 검찰이, 예, 미치광인가, 미치광이 살인마인가, 예, 그거, 예, 판단하셔야죠. 판단해야만 됩니다. 거국적인 차원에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절대로 똑바로 잡을 수 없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면서 살아야 합니까? 예.
어제, 예, 간신히 지금, 예, 예, 저기에요. 지금, 예, 저 창문 저, 예, 너무 더러워서 지금 저거 뜯어냈어요. 그리고, 예, 지금, 예, 방충망을 뜯어냈습니다. 예, 방충망, 예, 새로 끼우려고. 예, 저부터 청소해야 되죠. 근데 여기는요, 집이 어떻게나 저긴지, 예, 물로다가 하면은, 물 청소하면 참 쉬워요. 근데 물 청소가 안 돼요. 일일이 다 걸레를 저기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웬만한 집은 좀, 예, 이렇게 지금 방바닥에 굴러다니는, 예, 거의 다, 예, 걸레로, 아, 어저께 그걸 안 사왔네. 걸레로 쓰기 위해서, 예, 웬만한 거는 그냥 다 걸레로, 예, 쓰고, 예, 버리려고 지금, 네. 청소보다, 예, 이 유튜브 올리는 게 훨씬 더, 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돼지우리, 아닌, 예, 무슨, 예, 귀신들이 사는, 귀신 나올 것 같은 집, 네, 거기서, 예, 그래도 지금은요, 많이 또, 예, 익숙해졌어요. 처음에 오니까, <laughs> 어, 예, 니들이 나를, 너희들이 나를 청소도 못하게 사, 하고 살아갔니? 살게 만들었니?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예, 어? 예, 이렇게, 예, 이거야 제 손으로 이렇게 형편없는 환경을 만들어 나갔잖아요. 예, 제가 호소할 곳이 있고 신고할 곳이 있었다면 감히 그따위 짓 못했고, 호소할 곳이 있고 신고할 곳이 있었다면 제가, 제가 살고 있는, 예, 제 방을, 저희 집을 이렇게 <laughs> 무슨, 예, 이게 뭐예요? 무당집도 아니고, 예, 이게 뭐예요 도대체? 제 손으로 만들어야만 했잖아요. 제 손으로. 예, 거기서 뭘 느껴야 합니까? 아, 검찰은 니들을 거-, 괴롭힌 일이 절대로 없답니까? 네가 정신병자이기 때문에 네가 네 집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입니까? 네. 그거를 분명히 하면은 도대체 검찰이 왜 이따위 짓을 해야 됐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됐는데, 기-, 김경란 가족은 왜 한 가족이 몰살돼야만 했는데, 그 파생당하는 그 저기가, 예, 화두가 기가 막히죠. 어떻게 검찰 왕국이 유지되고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사회가 유지됩니까? 누군가가 당한, 예, 그 한, 예, 기가 막힌 체험, 그거를 제대로, 예, 들어주는 귀가 있을 때, 그걸 제대로 듣겠다는 그 의지가 있을 때 대한민국이 공정하고 공정한, 예, 공명, 그 저기, 공명한 나라가 되겠습니다. 투명하고, 예, 공정해야죠. 투명하고 공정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투명성, 공정성 전혀 확보할, 그 확보하겠다는 의지가 없어요.
의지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검찰만 나쁘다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겁에 질려서, 그 사람들이 무서워서, 예, 투명성과 공정성을, 예, 확보하겠다는 그 의지를, 예, 그거 그냥 포기하고 살아야만 했었다예요. 포기하고 살아야만 했었다입니다. 예. 이 보세요. 화장실이, 예, 전, 이, 제 남편이, 예, 당신은 겉보다 속이 깨끗한 여자야 한 이유는, 네, 저는 보이지 않는 데를 더 철저히 해요. 보이는 데는 손님이 갑자기 온다고 하면, 네, 보이는 데는 해요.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예, 갑자기 다 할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곳이 깨끗해야만 제 마음이 개운해요. 그런데, 예, 이 저기 화장실 문까, 물까지 잠궈놨어요. 물까지 잠궈놨어요. 그래서 이거 뚜껑 열고, 예, 저기에요. 저, 뭐야, 샤워 저기 그거 여기다가 대고, 예, 물 받아서 이거 내려야만 했습니다. 아, 정말. 네. 갑자기 왜 물소리가 흐르는지 다 물을 껐는데. 네. 변기에서 내려오는 물이, 예, 저긴지, 예, 아무튼지 간에 그렇게 작은 신호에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 이거는 뭐 별의별 소리를 다 해도, 예, 기자들은 절대로, 예, 외면하고 무시해요. 그리고, 예, 황교안 저기 뭐야, 예, 대표님 그 거기 와서 뭐, 예, 삭발식하고 또 뭐, 예, 저기 그거 <laughs> 단식 투쟁이랍시고, 예, 하시고, 예, 황교안식의 단식 투쟁은 참, 예, 예. 그런데 그거를 줄줄이, 예, 맨날 따라다니면서, 예, 그거 그렇게 열심히 보도해 주시니까 언론이 외면했다면, 예, 황교안 대표가, 예, 그렇게 엉뚱한 저기로 안 하고, 예, 대한민국의 정치가 이렇게 엉뚱한 길에서, 예, 헤매고 다니지 않죠. 모두 지금 다 엉뚱한 길에서, 예, 언론은 그저, 예, 그 이상한 것만 따라다니면서 받아쓰기 하시고 베껴쓰기 하시고 그리고 이상한 것만, 네, 창작하시고, 예, 저기에요? 청와대에 나가지 않았다면, 예, 그런 장면들 진짜, 예, 신문이라도록, 예, 일 년 오 개월 동안이나 볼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저를, 예, 제가 이런 말을 하니까 <laughs> 저는 <laughs> 예, 저 뭐야 그 기자회견장인, 예, 그 저기 뭐야 <laughs> 분수대 광장에서 쫓겨나서, 예, 무궁화 광장으로, 예, 무궁화 광장에서도 쫓아내야만 했죠. 그런데, 예, 쫓겨나면, 예, 여기, 여기로 들어와야 되죠. 그러면, 예, 이 집에서 살해당해야만 되는 거예요. 아니면, 예, 돈이 없어서, 예, 딴 데 어디 갈 데 없어요. 내가 죽어도 거기서 죽겠다고 그랬어요. 예, 뭐, 예, 유숙장비 못, 예, 못 들어가, 뭐, 가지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명령하니까 대원님들 제 가방을 매일, 예, 뭐, 만나는 사람마다 제 가방을 보겠대요. 예, 다 보여주면서 살았습니다. 네. 유숙장비 없는 거 확인시켜 드려야죠. 그리고, 예, 밤중에, 한밤중에 나는 여기서 이렇게 자선수행을 하련다. 예, 대한민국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한 자선수행. 예. 차원이 다릅니다. 네. 내 생명을 연명하기 위한 자선수행이 아니라, 예, 대한민국을 위한 자선수행은 차원이 달라요. 제 마음의 의지와, 예, 저, 예, 살아남기 위한 그 자선수행은, 예, 비루하죠. 네, 전혀 비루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한 자선수행이면, 네, 얼마든지, 예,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 여건을 만들어주는 한 절대로, 예, 제가, 예, 땅바닥에 누워서 잘 수 없도록 유숙장비 절대로 못 들어간다. 그렇게, 예, 막아주시는 한, 네, 할 수 있습니다. 두 달 이상 하고 나니까, 예, 힘들더라고요. 예, 누워봤어요. 그랬더니 안 막더라고요. 그래서, 예, 누워서 자기 시작했습니다. 한여름에는 아무것도 없어도 누워서 잘 수 있죠. 예, 간단한, 예, 저기 뭐야, 덮개는 있어야 돼요. 예, 그냥, 예, 덮을 거, 덮을 거 한 장 만들었어요. 예, 덮을 거 한 장 가지고 손바닥만한, 예, 접으면, 예, 손바닥 안에 이렇게 딱 쥐어주는, 예, 그런 헝겊 쪼가리 하나 가지고, 예, 그게 허용되니까, 그게, 예, 그렇게, 예, 누워서 잘 수 있는 날은 누워서 못 자요. 아니, 저기 앉아서 못 자요. 그렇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의지라는 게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예, 고생을, 예, 받아들이지 못하는구나. 제 마음이 고생을 받아들일지에는, 예, 자선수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제 마음이 누워서 잘 수 있는데 라는, 예, 거기에 가서 철서덕 갖다 붙으면 절대로 누워서 못 자, 저기 앉아서 못 삽니다. 못 잡니다. 잠이 안 와요. 힘들어서. 누워서 자고 싶다는 그 생각 때문에, 예, 앉아서 잠을 못 잡니다. 그런 것까지, 예, 정말, 예, 구구절절이, 예, 그 느껴보게 한 검찰 고맙다죠. 작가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참 고마운 체험입니다. 네. 지금 집에 들어와서, 예, 이거를 보면서 느껴지던 제 마음, 네, 참 그것도 고마운 체험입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익숙해져가는, 예, 그 체험도, 제, 제 마음도, 예, 참, 예, 고마운 체험이에요. 예, 이것이 처음 처음으로는 그렇게 그냥 막 징글징글, 예, 생생하게, 예, 그, 그 오 년 동안 천구백, 아니, 이천십오 년 삼월 일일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당해야만 했던 그 모든 체험이 그냥, 예, 거꾸로 돌아가면서 정말, 예, 끔찍하고 정말, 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저는 제 카메라에다가, 예, 이백오십육 기가짜리, 예, 저기 뭐야, 기가짜리, 예, 그 저기를, 예, 에스디, 에스디 카드를, 예, 장착시켜 가지고 여기 들어왔어요. 네. 처음에 그, 예, 생생한 그 저기잖아요. 제 마음이 흘러가는 그 생생한 그 저기도 과정도, 예, 저 혼자 저기 의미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자기 마음의 행로를, 예, 읽어, 읽어보시는 것도, 네, 참 그게 성장하고 발파, 저기, 예, 발전하는, 예, 저기입니다. 원동력입니다. 제 마음을 제가 열심히 읽었기 때문에, 예, 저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네.